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까만형입니다. 또 오랜만에 뵙습니다. 사실 뭐 개인적으로 결혼식도 있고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바빠서 좀 못 나온 것도 좀 있는데요. 차량 협찬도 많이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또 제가 또 서킷에서 여러분들 한계 영역의 그 맛을 또 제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오늘 차량은요, 기아 자동차죠. 모하비 더 마스터라는 차량입니다. 근데 마치 새로운 차를 내보낸 것처럼 얘기를 했어요. 더 마스터. 그러니까 모하비로 완전 뭐 마스터를 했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근데 어쨌든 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요. 실내 디자인도 완전히 싹 바뀐 상황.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봤을 때는 새로운 모하비가 나왔나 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이거는 거의 페이스리프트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일 중요한 powertrain 부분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3.0 디젤 모델과 그리고 현대 파워텍 8단 미션인데, 이 녀석은 기아차긴 하지만 뭐 현대나 기아나 어쨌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8단 미션은 저는 굉장히 안 좋은 인제 스피디움에서 굉장히 안 좋은 추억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8단 미션이 어떻게 될 수 있을지, 제대로 차가 굴러나갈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입니다. 뭐 알콘 브레이크가 들어가는 경향이 있고, 뭐 이 녀석도 순정 브레이크가 들어가는 경향이 있는데, 일단 이 powertrain과 저는 이 무거운 녀석이 순정 브레이크도 가능할지 괜찮을지 한번 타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앞에 차량이 제네시스 쿠페 차량이 나가면서 바로 좌우로 흔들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 바로 들어가시자마자 타이어 열을 데피시나 봐요. 어우, 토크는 살벌한데요? 아하, 오늘도 역시나 차체 자세 제어 장치와 전자장비는 완전히 두 번 꾹 눌러서 다 껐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조금 바뀐 게 있다면은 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을 유압 방식으로 썼었는데 이제는 칼럼 방식으로 들어왔죠. 자, 브레이킹 제동. 어허허허허. 아, 제동이 뭐 그냥 그래요. <laughs> 근데 아하, 일단은 그냥저냥 나쁘진 않았어요. 알콘 브레이크를 제가 써보지는 않았지만 지금 상태에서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문제는 예전에 제가 모하비를 했을 때는 차가 좀 롤은 있었지만 약간 하드한 느낌이 있어서 이런 on-road 주행에도 굉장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사실 2200km대 차량인데 이 무게대를 굉장히 그때는 좀 받아주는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은 일반 도로에서는 이게 굉장히 소프트하게 느껴지면서 롤이 있고 그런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 일단은 지금 여러분 8단 미션의 그 가장 고질적인 문제가 이 녀석에서는 발생이 안 되네요. 네, 재밌는 게. 예, 그 8단 미션 2단 떨어졌다가 멍 때리는 성향 있잖아요. 자, 제동할 때 리어 쪽이 제가 되게 말랑말랑한 느낌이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제동할 때 그 밸런스를 잘 잡지를 못해요. 이렇게 막 뒤가 막 이렇게 따로따로 막 노는 뭐 그런 느낌이 나네요. 자, 기록이 좀 많이 빠를 것도 같은데요. 가자! 자, 기록이 과연, 자, 지난번에 13초를 끊었는데 오늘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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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땡겼네? <laughs> 자, 브레이킹! 아! <laughs> 이번에 조금 기록이 한번 더 땡겨보고자 한번 더 깊게 한번 들어봤는데, 어우, 그 뒤쪽이 굉장히 불안하게 잡혀요. 앞쪽 제동이 좀 밀리는 느낌을 갖고 있으면서 앞에가 제동할 때 이렇게 눌리잖아요. 이 눌린 상태에서 리어 쪽이 굉장히 말캉말캉하면서 이 상태에서 코너를 딱 들어가면 뒤에가 막 이런 느낌이야. 아, 이게 댐퍼가 이런 스포티한 주행에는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 얘기는 고로 일반 도로에서 여러분 이거 가지고 혹시나 칼질하거나 너무 쏘고 다니지 마세요. 직선주로에서는 굉장히 안정감 있게 느껴질 수 있어요. 롤이 있긴 하지만은 이 말랑하면서 안정적인 traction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지난번 팰리세이드 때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팰리세이드는 승차감 플러스 약간 코너링이 잘 되는 느낌이었다면 이 녀석은 여러분, 네, 코너링은 안 됩니다. 자, 일단 기록은 요 정도 나왔고요. 뭐 이상하게도 현대 팰리세이드, 산타페, 얼마 전에 했던 소나타 8단 미션이 들어간 녀석들은 모두 다 말 그대로 절었어요. 근데 이 녀석에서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뭐 전체적인 움직임이나 밸런스 이런 거는 안 좋기는 하지만은 네, 그런 delay time이 없어요. 그냥 잘 갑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수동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 수동 모드.
자, 저 구간에서 내리막에서 언덕길 올라갈 때 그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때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구간에서 제동 치면서, 자, 제동 하나, 둘, 셋, 내려가. 없어요, 여러분. 예. 그때 우리가 탔던 녀석들은 다 2.0이었잖아요. 2.0이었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3.0 디젤 모델이고 차량의 토크가 힘이 있다 보니 그 멍 때리는 구간에서의 차량의 토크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멍치는 구간에서의 힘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잠깐 힘을 좀 써줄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내피셜입니다. 네. 근데 어쨌든 그 8단 미션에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아무리 뭐 2.0이든 뭐 1.6이든 8단이 들어갔으면 기어가 들어가줘야 되는데, 어쨌든 이 녀석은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 네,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어땠어?
일단 기록은 땡겼어.
얼마나?
2초 땡겼어, 2초. 근데 기록은 땡겼는데 더 땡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원래 순정이 알콘브레이크 들어가지 않아?
옵션으로.
아, 그래?
근데 많이들 안 하시더라고.
그래? 한번 테스트는 한번 해보게, 한번 해보면 안 돼?
알콘 브레이크를?
차를 갖고 와, 그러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궁금해가지고, 네, 여러분들의 차량을 구입하시는 데에 있어서 이 알콘브레이크 옵션이 과연 필요한 것인지. 자, 출발합니다. 아, 저 굉장히 빠른 지금 시합차 아까 오고 있는데, 원래 밟는 구간에서 밟으니까 남아요, 남아. 더 깊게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미션도 잘 내려가고요. 이게 자동차예요, 여러분. SUV는 이래야 돼. 자, 깊게 한번 넣어볼게요.
엄청 빠른데? 야, 브레이크 좋다. 브레이크 좋아요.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도 진짜 안정적으로 서요. 자, 앞에 M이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모하비의 신기록을 한번 깨보고 싶은데 제발 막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제발 막지 말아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깊숙하게. 아하! 여기서 약간 로스를 받지만 그래도 빠릅니다. 굉장히 빠른 기록. 아하! 더 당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조금만 더 해볼게요. 그래도 딱 쓴다. 이렇게. 이게 죽이는 거야, 쓰는 게. 이 큰 덩치를 세워냅니다. 이렇게. 아, 빨로 빨로 빨로. 아하, 아하, 아하. 자, 과연 몇 초까지 9초대를 들어올 수 있을 것인가? 10초 안으로, 10초 안으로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와! 씨. 아깝다. 아, 지금 계속 돌면서 브레이크를 제가 지금 이거 몇 번을 넣고 있잖아요. 근데 브레이크의 이 response, 담력이 굉장히 똑같다는 거죠. 리뷰 뭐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